근데 과연 우리 크리스찬의 삶에서 성년식이 과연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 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기독교 상담학에서는 이른바 그 성인 아이, 성인 아이라는 개념이 너무 중요한데, 만약에 우리가 나이가 삼십, 사십이 넘고 칠십이 넘었어도 우리 내면 안에 뭔가 성숙되지 않은 성인 아이적인 모습이 있으면 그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긴다는 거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어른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성추행이나 폭력, 술 취함, 중독, 이건 모두가 다 내면 안에 있는 성인 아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나아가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오늘 성인식을 했다고 해서, 우리 청년들 잘 들으세요. 우리 너희들이 성년이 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 앞에서 목사 저도 아직 성인이 아닌 것 같을 때가 많거든요. <laughs> 우리 옆 사람 얼굴 보면서 당신은 성인이 맞습니까? 한번 좀 물어보세요. 성인이 맞는지. 네? 그래서 저도 솔직히 자신이 없는 가운데 오늘 이 성인식을 치러야 되는 이 딜레마에, 역설에 빠져 있어요. 성경의 그 성인에 대한 첫 번째 기준은 창세기 이 장에 등장됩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보면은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로다. 성인의 그 기준의 최소 기준이 무엇이냐면 어, 부모를 떠나는 것, 부모를 떠나는 것. 부모를 떠난다는 것은 뭐냐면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인 독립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부모님이 섬겼던 그 하나님 혹은 할아버지가 섬겼던 그 하나님이 당당하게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고 내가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 수 있는 것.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의 손자 그리고 이삭의 아들이었던 야곱은 언제 성인을 경험하냐면 베델 땅으로 갔을 때, 부모를 떠나서 홀로 지팡이 하나만 잡고 나아갔을 때, 그때 광야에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을 거기서 만나게 되죠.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사, 야곱이 성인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또한 이 부모를 떠난다는 것은 감정적인 독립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 성인식을 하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깊은 고민이 있었을 때에 우리 엄마 나 오늘 힘든 일이 있었어라고 라고 말하기보다는 자신의 하나님 앞에 먼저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감정적인 독립이 있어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이 부분은 참 사실 제가 얘기하기에 아마 여러분도 부담이 되겠는데 재정적 독립을 의미합니다. 재정적 독립. 그래서 성인을 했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이제 더 이상 부모에게 손을 벌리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막 얼굴이 막 흑빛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게 성인의 올바른 의미예요. 즉 광야에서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 비록 내게 있는 것이 야곱의 지팡이 하나에 불과해도 나를 도와주십시오라고 야곱이 고백하죠. 만약 나와 함께 하시는 길에 나와 동행해 주시고 나의 모든 입을 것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시면 당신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것이라고. 그러면서 이십 년 동안 야곱은 홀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마침내 아름다운 가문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재정적 독립을 이루지 못했다면 성인이 되었다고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인식을 묵상을 해보면 일종의 이것은 과정을 겪는 오프닝 세리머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성인식을 경험하는 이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 교회 공동체도 우리 성인을 맞는 우리 귀한 청년들을 향하여 축복을 하고 또한 책임을 함께 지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유아 세례도 하나의 그 예로 들 수 있죠. 유아 세례 같은 경우도 유아 세례는 부모의 신앙 고백에 근거해서 이 아이들이 장성했을 때 스스로 신앙을 고백할 때까지 부모가 책임지겠다는 예식이 유아 세례지 않습니까? 어떠한 유아도 지난주에 저희가 인터뷰했을 때 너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습니까 했을 때 어떠한 아기도 아멘이라고 대답한 아이는 아무도 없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 아이들이 고백할 때까지 부모를, 부모가 하나님 앞에 책임을 짓는 거죠. 그러니까 유아 세례는 일종의 오픈되어 있는 세리머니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년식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후로 여러분들이 성인이 된다는 의미라기보다는 이제 우리 온 교회가 우리 청년들이 건강한 성인으로 세워질 때까지 우리는 성년, 청년들을 향한 기도와 책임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우리 청년들 준비되셨습니까? 혹시 자신이 없으면 오늘 만류하시, 미루셔도 괜찮아요. 사실 어제 우리 청년들과 함께 양화지를 갔던 이유는 이것입니다. 너희들 이렇게 살지 않으면 성년을 맞을 자격이 안 됐다라고 처음에 이렇게 세게 얘기하고 싶었지만, 그러나 우리 청년들 요즘 고민도 많은데 그냥 너희들 알아서 느끼라라고 해서 그냥 느끼고 함께 그냥 기도하고 왔었습니다. 우리 성경 전체를 묵상해 보면서 저는 우리의 오늘 성년을 맞는 우리 청년들을 요셉의 세대라고 명명하고 싶습니다. 요셉의 세대. 우리는 요셉의 그 삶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가 성인식 날 축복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아니면 특별히 우리도 저도 그렇고 평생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야 되는 그런 부르심을 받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건강한 성인이 되는 기초가 무엇인지를 요셉의 삶을 통하여 간단히 정리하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요셉의 삶을 통해서 본 건강한 성인이 되는 기초는 무엇이냐면 첫 번째가 이것입니다. 복음의 은혜를 통해서, 복음의 은혜를 통해서 내적으로는 순결하고 외적으로는 용서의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성인의 첫 번째 기초입니다. 만약 복음의 은혜를 알지 못했고 그래서 내적으로 순결하지 않고 외적으로 용서의 삶을 살지 않는다면 아직 성인이 아니에요.
재미있게도 성인이 되어서 중독을 경험하거나, 우리가 심방을 해보면은 나이 오십, 사십이 넘었는데도 게임 중독되어 있다든지 도박에 중독되어 있다든지 여러 가지 중독에 되어 있던 어른의 그 유형의 내면에 뭐가 있냐면 아직 복음의 은혜를 모르던가, 아니면 내적으로 아직 용서하지 않은 누군가가 있어서 원망이 되었던가, 그래서 순결하지도 않고 용서의 삶도 살지 않는 이른바 성인 아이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어, 중독에 대해서 다루는 많은 사람들의 글을 보면 중독의 이유가 무엇이냐면 단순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용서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을 때에 무엇인가의 집착과 중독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십 대 청년뿐만 아니라 우리 나이가 들었어도 이건 내면의 문제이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물리적으로 나이가 든다 할지라도 이건 반드시 우리가 치유돼야 될 부분인 거죠. 요셉은 오늘 십칠 절 하반절 십구 절까지 보면 자신을 구덩이에 던지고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린 형제들에게 용서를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십칠 절 하반절부터 십구 절까지 함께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요셉은 용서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형들을 더 이상 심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위로했습니다. 자신이 받은 대로 갚지 않았고 그리고 자신의 마음의 원한을 한처럼 쌓아놓지도 않았습니다. 요셉이 용서의 사람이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일평생 동안 놀라운 은혜를 받고 여기에까지 이르렀기 때문이죠. 요셉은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죠. 삼십구 장 이 절 그리고 삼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보디발의 집에 있던 혹은 감옥에 있던지 간에 계속 성경 저자는 이것을 말합니다. 우리 이 절과 이십일 절 연하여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요셉은 가는 곳마다 은혜를 체험했죠. 그러나 성경을 돋보기를 살펴보고 보아도 요셉의 어떤 장점이나 아니면 요셉의 어떤 특질 때문에 은혜를 받았던 흔적은 없습니다. 그냥 성경은 그가 은혜를 받았더라로 진술할 뿐이에요. 요셉은 무조건적인 은혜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은혜의 정의가 무엇입니까? 아침에도 말했지만은 은혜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베풀어 주시는 무조건적인 호의 또는 선물을 말하죠. 그런데 요셉이 삶 속에서 내적으로 순결하고 외적으로 용서의 삶을 살았던 근거와 동인이 뭐냐면 본인이 이렇게 일평생 은혜를 체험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형들 용서할 수 있었던 것도, 또한 그가 보디발 아내의 은밀한 유혹을 이길 수 있었던 것도 그가 받은 은혜에 그렇게 큰 측량할 수 없는 것 때문에 능히 그 유혹을 뿌리칠 수가 있었던 거죠. 세상 사람들은 성인식을 성의 자유를 선포하는 날로 오해하지만 수많은 청년들이 성적 방종 속에 빠져서 마치 삼손이 눈이 뽑혔던 것처럼 거룩의 능력을 잃어버리지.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인은 성년을 맞는다는 것은 철저하게 그 은혜 안에서 내적인 순결, 우리 외적으로는 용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죠. 요셉이 경험한 이 은혜는 결국 훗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체험하게 될 우리들의 은혜의 샘플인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이 장에 바울이 노래한 은혜의 찬미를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인데 우리 함께 은혜의 이 고백을 한번 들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그러하기에 우린 진정 성인식을 경험할 사람의 유일한 조건이 하나 있다면 그건 나이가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유일한 조건이 있다면 과연 나는 예수 안에 있는 그 은혜를 깨닫고 있는가? 예수 안에 있는 은혜를 깨닫고 있는가? 예수 안에 있는 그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일평생 감격하며 헤아리고 있는가? 만약 우리 나이가 이미 사십, 오십, 육십, 칠십이 넘었다 할지라도 은혜를 까먹고 은혜를 알지 못한 채 용서하지 않고 또한 어떤 집착과 방종의 삶을 산다면 우리는 성인이 아니라 다시 어린아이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요셉의 삶을 통해서 본 건강한 성인이 되기 위한 중요한 기초가 있다면 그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체험하는 것인데요. 요셉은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악조건을 최상의 지름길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체험하는 것. 이것이 성인이 되는 두 번째의 기초입니다. 우리 한번 청년들만, 우리 이 층에 있는 청년들도 함께 크게 우리 두 번째의 우리 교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생의 악조건을 최상의 지름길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체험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인이 되는 두 번째 기초입니다. 요셉은 최악의 환경에 있었죠. 형들의 배반, 부모의 부재, 전혀 다른 이방 문화와 언어, 그리고 미래가 없는 노예 신분. 그것이 바로 그가 가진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아무리 악조건 속에 있어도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제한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공급하심은 그가 경험한 고난의 악조건에서 더욱 빛이 났죠.
우리 고난의 악조건은 그래서 하나님의 최선을 이루기 위한 엑스트라에 불과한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예. 결국은 내게 허용된 나의 고난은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지름길이라는 거. 여러분, 지름길이라는 거 여러분 믿으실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그리고 내 영혼의 아픔을 가져다주는, 눈물을 가져다주는 그 고난의 악조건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지름길이라니. 우리의 지성에는 제한되어 있지만 그러나 성경은 누누이 그것이 바로 지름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노예로 팔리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고 잊혀짐을 당하도록 하나님이 허용하신 것은 하나님이 그를 버린 것이 아니라 최상의 지름길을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로 인도하신 것은 홍해 가운데에 고난을 겪도록 한 것이 아니라 누구도 어느 인간도 상상할 수 없었던 홍해 사이에 길을 내시기 위해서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상할 수 없던 아무것도 없던 광야로 갔던 이유도 어떠한 인간도 상상할 수 없었던 만나를 경험하기 위해서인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미래가 보이지 않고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아도 오히려 그 순간 아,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은혜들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번 주에 제가 존경하는 한 목사님으로부터 이메일을 하나 받았습니다. 그분은 제가 일찍이 한국교회 안에서 그분 본인도 멘토링을 경험했던 분이었고 또한 스스로 멘토링의 은혜를 받았던 사람, 우리 한국교회 이름만 대면 깊은 묵상의 사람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책도 많이 쓰신 그런 한 목사님이십니다. 신학생 시절부터 흠모했던 그분인데 그분에게 이메일을 받고 제가 이메일을 보내고 또 그분이 쓰셨던 그런 귀한 자료들을 보내주시고 하면서 제 마음속에 얼마나 흥분과 기쁨이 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제 인생 속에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교제가 시작되는 걸 보면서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라는 것을 살펴보죠. 그러고 보면 우리도 우리의 인생 속에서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있어선 우리 내면 안에 어떠한 근거나 어떠한 그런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에 때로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구르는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바로 그 속에서 하나님은 베스트하게 인도하시는 최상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들을 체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 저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에게 마음껏 구하기를 요청합니다. 마음껏 하나님 앞에 능력과 은혜를 달라고 좀 구해 보십시오. 제가 누누이 말하죠. 자신이 상상할 수 있는 그 지경보다 그 너머 상상의 것에 열방을 구하고 민족을 구하고 하나의 지역을 구하고 하나의 영역을 구하고, 아무리 우리가 청년 시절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구해도 나중에 삼십 대 되고 사십이 넘어가면 아, 이렇게 응답될 줄 알았으면 좀 더 구할 걸, 좀 더 하나님 앞에 구할 걸이라는 후회를 다 하게 돼요.
저는 우리의 청년 시절 성품의 깊이와 또한 전문성의 넓이를 갖추고 또한 기도를 통하여 열방과 민족을 구하면서 자신의 인생 가운데 임하는 고난조차도 하나님 인도하시는 지름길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자신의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런 최상의 지름길을 경험한 우리 청년들 그리고 우리 모든 장년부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셉의 삶을 통해서 본 건강한 성인이 되기 위한 기초는 무엇이겠습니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셉은 자신의 인생의 사명을 알고 이웃을 살리는 책임을 지었습니다. 인생의 사명을 알고 이웃을 살리는 책임을 감당한 요셉. 우리 마지막 오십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은 자신의 인생의 사명을 알았습니다. 자신의 인생의 사명 선언문 이것이죠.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는 것. 그래서 요셉은 기근을 미리 준비했고 이집트를 구했고 자신의 가족을 구했고 또 자신의 가족을 통해 훗날 메시아가 탄생할 모태를 준비했습니다. 그는 인생의 사명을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남아있는 자신의 가족들도 책임지겠다고 다시 선언하죠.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자신의 사명을 아는 사람만이 이웃을 책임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웃을 책임질 때에 비로소 그는 위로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십 대 시절 자신의 사명을 어렴풋이 꿈을 통하여 알았지만, 그러나 꿈은 꾸었을진정 그 사명이 무엇인지 인지하지는 못했습니다. 퍼즐 모양처럼, 그러나 그 퍼즐을 도대체 맞출 수가 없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사명을 이룰 준비를 감당하셨죠. 요셉이 자신의 사명을 이해하지 못했던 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미 사명을 이룰 수 있는 작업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풀무 혹은 열방의 이방의 권세들을 하나님은 재료로 사용하셔서 마침내 요셉의 마음껏 사명을 펼칠 수 있는 그러한 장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비로소 삼십이 넘어서 바로의 꿈을 해몽할 때에 비로소 자신의 사명 선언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때까지 이웃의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지금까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셨단, 준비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형들에게 선포하죠. 사람들이 아무리 내게 악을 선을 악으로 갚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거조차도 바꾸셔서 열방에 지금 형들이 보는 것처럼 만민의 생명의 구원자로 저를 사용하신 것이 아닙니까? 라고 요셉이 자신의 사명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명을 온몸으로 깨달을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이웃의 고통을 해결해 줄 수가 있고 위로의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사랑하는 청년들 그리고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명자로 빚어주고 계십니다. 이미 하나님은 작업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 인생 가운데는 수많은 모든 작업들, 수많은 많은 고난과 수많은 많은 눈물들을 모두 다 사용하여 주셔서 마침내 우리로 하여금 사명을 이루는 책임을 짊어지도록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는 것이죠. 우리 크리스찬이 언제 죽습니까? 언제 죽습니까? 자연적 수명이 다할 때? 아니면은 우리가 병상에서 의사가 사망진단을 내릴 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의 사명을 깨닫고 사명을 이룰 때에 그때 우리는 비로소 자랑스럽게 천국에 갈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아직 이 땅에 남아있는 것, 오늘 우리 오월 십구일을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아직 내가 이룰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옆에 사람 얼굴을 보며 함께 축복합시다. 당신이 살아있는 이유는 당신이 이룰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시작. 당신이 살아있는 이유는 당신이 특별히 주일날 하루 종일 봉사로 인하여서 묵상하시면서 깊이 묵상 속에 가신 분들조차도 하나님은 그거조차도 사명을 이룰 도구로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의 스토리만 들려드리고 바로 우리 성년식 기도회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양화진에 있는 누 영광스러운 묘비 중에서 모두가 다 하나의 우리나라의 그 조선의 고통을 해결하기 이 땅에 온 영광스러운 선배들의 고백이 있습니다. 근데 다니다가 보면 어제 한 명을 빠뜨렸어요. 한 명을. 우리 어제 저랑 같이 간 친구들 보면 한 명을 빠뜨렸는데 이분은 정말 우리 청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분입니다. 바로 루비 켄드릭이라고 하는 선교사입니다. 루비 켄드릭. 스물네 세의 처녀의 몸으로 이 땅에 왔습니다. 스물네 살이면은 우리 일청년부 나이죠. 일청년부 나이. 스물네 살 한번 손 들어 보실래요? 스물네 살. 스물네 살. 스물네 살. 스물네 살. 손 높이 안 들어요. 스물네 살. 예. 스물네 살. 아, 오늘 찬양 섰던 자매들 스물네 살입니다. 루비 켄드릭. 지금 약간 그 사진이 비율이 이렇게 축소되긴 했는데 원판을 보면 굉장히 이쁘세요. 아, 정말 아름다운 자매시더라고요. 근데 이 자매가 스물네 살의 처녀의 몸으로 조선에 왔어요. 조선에 왔습니다. 그리고 부모에게 이러한 편지를 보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부모님, 이곳은 참 아름다운 곳이에요. 모두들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 같아요. 선한 마음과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보아 아마 몇십 년이 지나면 조선은 주님의 사랑이 넘치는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땅에 저의 심장을 묻겠습니다. 바로 이것은 조선에 대한 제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조선을 향한 열정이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이런 고백을 스물네 살의 자매가 보냈습니다. 스물네 살에, 스물네 살에 결정적으로 자신을 파송한 청년부가 있었어요. 텍사스에는 에빗 청년회. 제가 인터넷 서치를 해보니까 아직까지 에빗 청년부가 남아있더라고요. 남아있어요. 감리교의 바탕을 둔 청년회인데 이 친구들이 이런 편지를 보냈습니다. 만일 내가 죽으면 텍사스 청년 회원들에게 열 명씩, 스무 명씩, 오십 명씩 아침 저녁으로 조선에 나오도록 전해주세요. 그 다음 문장이 너무나도 감동됩니다. 만약 내게 줄 수 있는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 나는 천 개의 생명을 모두 조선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아, 너무 기가 막힌 문장 아닙니까? 만약 내게 줄 수 있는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 바로 코리아가, 한국이 그 천 개의 생명 모두를 취해야만 합니다라고. 이 고백을 고백했어요. 이 청년부가 이 고백을 받고 얼마나 도전되고 감동이 됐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이 편지는 에빗 청년의 수련회 가운데 읽혀졌는데요. 수련회 가운데 읽혀졌는데 근데 그 다음날 급한 전보 한 통이 배달되었습니다. 캔드릭 자매가, 루비 캔드릭 자매가 조선의 땅에 간 지 약 팔 개월, 구 개월 만에 안타깝게도 급성 맹장염으로 순직했다는 전보가 날라왔어요. 그러니 청년부에 모였던 이 친구들 얼마나 슬퍼했겠습니까? 너무나 고통하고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에 함께 청년부에서 모여 있으면서 이 자매가 보냈던 이 편지들, 이 편 자매의 선교 열정을 보면서 그 슬픔은 그 청년 공동체의 선교의 열정으로 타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캔드릭처럼 자신들로 이방 땅에서 그리스도를 전하다가 죽겠다고 결단했습니다. 결국 삼 년 동안 이 에빗 청년부에서 결국 수명이 선교사로 자원했고요. 그리고 한국으로도 파송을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고백, 만약 내게 줄 수 있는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 나는 천 개의 생명을 모두 조선에 바치겠습니다. 이 고백은 지금 양화진에 가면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고백이 있어요. 물론 저는 이런 부분, 부분을 보면서 가끔 하나님 앞에 이런 질문을 던져. 하나님, 터툴리안은 교회 성장이 위해 씨앗은 바로 순교자의 피라고 말했는데, 그래서 저는 그런 기도를 담임 목사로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직은. 우리 공동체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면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 우리가 분당 샘물교회에 예전에 아프가니스탄에 정부의 방침대로 그대로 비자 받아서 갔었을 때에 두 명이 순교했었을 때에 온 교회가 사십 일 동안 얼마나 고통했었습니까? 물론 같이 그 당시에 제가 분당에 있어서 아는데 수많은 많은 교회가 가서 사십 일 동안 기도를 하면서 그 교회는 세상 사람들이 절대 알지 못하는 비밀스러운 교제 속에 들어갔던 것도 사실이었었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고백들이 많이 있었었고요. 하지만 이러한 그레함 켄드릭 같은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그 공동체가 준비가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 함부로 이런 거 선물로 주지 않습니다. 저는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직은 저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왕이면 우리가 보통 사명을 이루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세례 요한처럼 짧고 굵게 이루는 방법.
그렇죠? 짧고 굵게 일하, 일하는, 이루는 방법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이름은 같은데 우리 사도 요한, 사도 요한은 가늘고 길게는 좀 말이 안 되지만 아무튼 제일 오래 사셨죠. 사도 요한은 오래오래 사셔서 사명을 이루고 사셨습니다. 우리 청송교회 식구들은 세례 요한처럼 살다 사명 이루고 원하십니까? 아니면 사도 요한처럼 살다가 사명 이루고 원하십니까? 제게 묻는다면 저는 사도 요한처럼 그렇게 두 가지를 절충해서 사도 요한처럼 오래오래 살아서 사명 다 이루고 마지막엔 병원 가서 좀 투병하는 거 좀 그러니까 유언할 거 다 하고 축복할 거 다 하고 어차피 천국 갈 거 마지막에 사, 세례 요한의 길로 딱 가는 거. <laughs> 네? 그래서 우리는 이 양화진에서 이러한 귀한 고백들, 이 아름다운 고백들을 지금도 우리가 듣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사랑하는 청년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요. 그래서 우리는 진정으로 이 시대에 필요한 성인이 있다면 바로 그 성인은 요셉처럼 순결한 은혜, 용서하는 은혜를 깨닫고 그리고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이 고난을 지름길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공급함을 신뢰하고 그러면서 자신의 인생의 사명을 알고 사명을 위해 치열하게 인생을 살아가는 자. 아마 우리 청년들의 마음속에는 그 사명의 한 문장을 이루는 몇 가지의 단어들의 키워드를 아마 얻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 키워드를 이렇게 맞춰보고 저렇게 맞춰보아도 아직은 한 문장으로 이어지는 것이 연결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요셉이 만 삼십이 넘어서야 자신의 인생의 사명 선언의 한 문장을 알았던 것처럼 이제 그런 때가 오기 올 거예요. 우리 청년들에게. 그때에 사명의 선언문을 알든 아니면 아직 인지하지 못하지만 뭔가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인도하신 것 같다라고 느껴질 때에 요즘 치열하게 하나님, 내 인생 전체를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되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우리 모든 청년들이 또 그러한 고백을 돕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성인식의 그 이름을 좀 바꾸어 봤습니다. 성인식의 원래 한자는 이룰 성자의 사람 인자 아닙니까? 이룰 성자의 사람 인자. 그러나 우리는 이 이름을 좀 바꾸어서 성자를 이루는 것은 평생 이루어가야 되니까 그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대신에 우리를 불러주신 사명을 뜻하는 특별히 우리 교회 이름과 맞물려서 거룩할 성자를 붙이고 또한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오래 견디는 인내가 필요하기에 사람 인자 대신에 인내할 인자를 받쳐서 바꾸어서 그래서 오늘 성인식이 아니라 거룩할 성 참을 인자의 성인식을 기도하며 진행하고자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시간에 기도할 때에 우리 한 명 한 명의 우리의 친구들을 우리가 함께 축복하면서 우리가 기도를 하고자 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온 공동체가 함께 기쁨으로 우리 귀한 우리의 성년을 맞는 우리의 청년들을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주님, 이들이 평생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이 이를 때까지 우리가 함께 기도, 기도하며 이들을 도와주기를 원합니다. 이들 앞에서 진정한 요셉처럼 은혜를 깨달은 인생이 무엇이고 용서를 하는 인생이 무엇인지를 모델을 보이기를 우리 어른들이 먼저 결단하고, 또 아버지의 저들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신뢰하도록 그렇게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로 도와주며, 그래서 저 요셉의 마음속에는 불타는 하나님의 그 심장을 오늘 기도하며 우리의 청년들과 함께 나누어 줄 때에 우리 청년들의 중심 속에 아버지 사명을 향한 그 불타는 은혜가 넘쳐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